시편 38편 다윗의 기념하는 시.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니 나의 탄식이 주 앞에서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절반만 읽었습니다. 다윗이 도대체 어떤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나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합니까? 우리가 읽지 않은 말씀, 자, 20절 한번 보세요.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떤 특별한 죄를 지었다기보다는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도둑질이나 살인이나 이런 죄를 지었다기보다는 다윗의 이런 아픔과 고통은 어디에서부터 오냐면 선을 따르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선을 따르는 것 때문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다윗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상하죠. 다윗은 선을 따라가는데 왜 이렇게 자신의 죄와 그런 죄악과 허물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는가? 선을 따라가면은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지 않는가? 좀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앞에서는 나의 죄악 때문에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 상처가 썩 악취가 납니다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내가 선을 따르기 때문에 저 원수들이 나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주님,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의 시편은 어떤 신학적인 거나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고 경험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경험을 해봐야만이 알 수, 그냥 다윗의 체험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계속 시편 36편, 7편 앞장에서도 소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소원. 같은 주제가 계속 연결되고 있는데요. 오늘 9절에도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니 나의 탄식이 주 앞에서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이게 다윗이 선을 따른다라는 그 선은 뭐냐? 다윗의 소원함이 다른 것이 없는 거예요. 다른 것이 없고 하나님 아버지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을 다윗이 사모하고 만나기 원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다윗의 유일한 소원이에요. 이것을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나는 지금 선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만을 소원하다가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되냐면은 하나님을 소원하지 않고 이 세상에 속한 어떤 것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소망하고 소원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연약함이고 모든 인생이 겪는, 그러니까 특히 거듭난 사람들이 겪는 공통점입니다. 내 마음속에는 영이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소원하는데 하나님을 향한 소원함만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다윗 같은 사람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왕이 되고 또 정치를 하다 보면은 우리나라가 더 부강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함이 생기고, 또 몸이 아프면은 건강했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소원하는 선을 따르다가도 다윗 마음속에 이 세상을 향한 소원함이 들어올 때, 세상을 향한 소원함이 다윗 속에 이렇게 들어올 때 그 느낌이 어떻느냐, 다윗 속에 느끼는 그 느낌이 어떻냐면은 어마어마한 고통과 아픔으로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거듭나지 않은 사람, 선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아, 내가 뭐 성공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회사에서 승진했으면 좋겠다라는 소원이 들어왔을 때 어떤 고통이나 아픔은 전혀 못 느껴요. 그런 것이 아픔이나 고통이나 죄악으로 상처로 다가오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오히려 더 희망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에너지가 더 넘쳐납니다. 그런데 다윗은 선을 따르다가 자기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세상을 향한 어떤 소원함이 들어오면은요, 그 소원함이 어떤 식으로 다윗 속에서 반응하냐면은 오늘 말씀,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세상을 소원했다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끊어짐, 단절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는, 아, 야, 너가 지금 세상에 물질을 소원했구나. 갑자기 너에게 뭐 질병을 주겠다. 아니면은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이 쫄딱 망하게 하겠다. 그런 아픔이 아니에요. 그런 아픔이 아니고 차원이 다릅니다. 차원이 달라. 그냥 다윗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소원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로 본인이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어떤 경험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와의 끊어지는 영적 끊어짐, 영적 단절의 고통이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로 경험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제가 서두에 뭐라고 합니까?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시편 중에 하나가 38편, 모든 말씀이 그렇지만 특히 38편인 거예요. 그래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신다. 우리가 이런 글을 읽으면 야, 다윗이 무슨 대적들에게 엄청난 고난을 받아서 지금 막 동굴에 쫓겨가는 그런 상황을 상상하는데 지금 마음의 고통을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런 거 경험해 보셨어요? 하나님과의 뜨거운 사랑을 경험하다가 갑자기 아버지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느낌이 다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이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뼈라는 것은 자신의 가장 깊은 내면을 말하잖아요. 근데 모든 평안함이 싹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왜? 뭐 때문에요? 하나님을 향한 소원함이 바뀌어버릴 때. 예? 선을 따라가다가 내 마음속에 세상을 향한 어떤 소망이나 소원함이 쑥 들어와서 거기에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게 잠식되어 버릴 때 이러한 아픔과 죄에 대한, 그러니까 다윗이 말하는 이런 죄악이라는 것은 거듭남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알 수가 없는 죄악인 거예요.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애굽의 왕 바로에게 노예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그 보내심을 받아서 모세가 찾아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는데 10가지 재앙이 애굽 땅에 임해요. 근데 그 10가지 재앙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 세상을 향한 소원함을 다 하나님이 진노로 분노로, 오늘 다윗이 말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을 향해서 어떤 소원함을 가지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 지금 나에게 적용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어떤 소원함이 있는가. 뭐 장사하시는 분은 좀 더 넓은 큰 좋은 사업장에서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함이 있잖아요. 그런 소원들을 전부 쓸어버리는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이 뭐냐면 10가지 재앙이라는 거예요. 응? 그래서 10가지 재앙이 어디에 임하느냐? 거듭난 사람, 다윗과 같이 거듭난 사람이 세상을 향한 소원함을 가질 때 다윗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가지는 그 소원함의 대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뭘 원하십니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가 선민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선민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동의하시죠? 그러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뜻이 뭐냐? 하나님을 소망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소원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선민인데 하나님을 소원하지 않고 하나님 말고 다른 대상을 소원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너가 지금 소원하는 그 대상, 애굽입니다. 세상입니다. 그 소원하는 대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이제 퍼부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만약에 제가 이제 여러분은 제가 이제 아버지다. 제가 아버지다. 제게 자녀가 있다. 그러면은 제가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내가 선민이면은 아, 영인이가 세상에서 참 출세했으면 좋겠다. 아니, 뿐만 아니죠. 내 마음속에 영인이를 향한 어떤 내 소원함이 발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내가 선민이 아니면 아무 일도 안 생겨. 예인이를 향한 내가 어떤 소원함이 발동하잖아요. 내가 아빠로서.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죠. 근데 분명한 것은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이 내가 소원하는 그 땅에, 그 대상에게 반드시 임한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임합니다. 왜 그래요? 내가 선민으로서 하나님만을 소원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이 영적 원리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는 해당이 안 됩니다. 해당이 안 되는데 예수를 믿는 선민들에게는 반드시 해당이 돼요. 자, 야곱이 바로를 만납니다. 근데 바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합니까? 바로를 축복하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선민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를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에게 노예 생활을 합니다. 노예살이를 해요. 그러니까 야곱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름이 이스라엘인데 130년 동안 연단을 받고 하나님만을 소원하게 된 야곱, 세상을 소원하지 않습니다. 이제 자기가 소원하는 모든 것이 다 죽어버렸어요. 리브가도 떠나고 라헬도 죽고 자기 살아있던 자식들도 마음에서 다 끊어져 버렸어요. 물론 만났지만. 그러니까 130년 동안 세상을 소원하던 그 야곱이 변화가 되었어요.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하나님만을 소원하는 진짜 참 이스라엘로 바뀌었을 때 야곱은 애굽 땅에서 바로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을 통해서 바로에게 뭐가 나갑니까? 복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모세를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떤 상태냐면 야곱과 같은 상태가 아니에요. 정말 바로가 선망의 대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나도 바로처럼 살고 싶다. 바로가 뭘 가지고 있습니까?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원함 자체가 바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소원함이 바로일 때 이스라엘 백성이 선민이기 때문에 바로에게 뭐가 임합니까? 10가지 재앙이 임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야곱은 세상을 향한 소원함이 없는 야곱이 바로를 만났을 때는 야곱을 통해서 바로에게 복이 나가지만 바로가 선민의 그러니까 선망의 대상, 소원의 대상이 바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세상의 부귀영화죠. 그랬을 때 바로에게 뭐가 임합니까? 10가지 재앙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우리에게 정말 예수님이 필요할 때는 언제냐면은 내 마음의 소원을 바꾸길 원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하나님만을 소원하다가 자기 속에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소원하는 상태에 처해졌어요. 근데 이게 너무 괴로운 거야. 응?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하나님만을 마음에 다해서 사랑하고 싶은데 너무 가난해졌어요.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졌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뭐가 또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좀 형편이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소원함이 싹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이렇게 소원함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고통이나 아픔이 없어요. 응? 그냥 무감각해요. 그냥 아, 힘을 더 내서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고 쭉 나가버립니다. 그러나 다윗과 같이 선택된 선민들에게는 그런 자기가 막 형편이 힘들어가지고 들어온 소원이지만 그것이 부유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소원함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고통과 아픔으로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니까. 뭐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함을 못 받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지금 다윗이 말하는 거예요. 그 고통이 어느 정도냐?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고, 내가 6절에 보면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닙니다. 세상을 향한 소원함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슬픔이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루 종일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닌다라는 거예요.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으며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면 신음소리가 나오겠어요. 누구한테요? 아, 내가 지금 형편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소원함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까지는 이런 고통 속으로 하나님이 다윗을 짓누르는 거예요. 네가 나를 떠났다. 너의 마음속에서 나 여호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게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다른 말로 하면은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만을 독보적인 소원함의 존재로 하나님의 이름이 존재하는 상태가 뭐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멋진 남자, 멋진 여자하고 연애했으면 좋겠다라는 소원함이 딱 들어왔잖아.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못 받고 있는 상태고, 죄악이 내 머릿속에 가득 찬 상태고, 하나님과 끊어진 상태고, 슬픔과 고통 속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런 소원함 자체가. 그게 어떤 상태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에게 완전히 430년 동안 노예 생활하는 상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에게 노예 생활을 왜 합니까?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그들에게 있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에게 노예 생활을 합니까? 왜 그래요? 바로가 선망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나도 바로처럼 되고 싶다라는 소원함이 이스라엘을 사로잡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소원하고 있는 그 대상의 노예가 됩니다. 내가 내 형편이 좀 펴졌으면 좋겠다라고 소망하는 그 동시가 뭐냐면, 그 동시에 나는 돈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바로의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이 구원하려면 어떤 역사가 벌어져야 된다? 바로를 치시는 거예요. 10가지 재앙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내 소원함의 대상이 하나님 아버지만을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너무너무 고통, 내가 하나님만을 소원하고 싶은데 세상을 소원한 이 소원을 버리고 싶은데 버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아무리 버리고 싶어도 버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21절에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세상의 소원함을 버리고 싶은데 안 버려져요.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요. 그런데 안 됩니다, 주님. 이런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에게 언제 필요하느냐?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나에게 언제 필요하냐? 세상 소원을 하나님을 향한 소원으로 바꿔주시는 구원자로서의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다윗과 같은 마음이 우리 속에 없으면 예수님은 나에게 무용지물입니다. 나에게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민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거예요.
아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려면은 내 마음의 소원함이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멘.
근데 안 바뀌어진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하고 율법을 지키고 금식기도 하고 아무리 해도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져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누가 필요해요? 구원자가 필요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은 다윗과 같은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뭐 때문에요? 죄악 때문에. 뭐가 죄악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지 못하는 나를 바라볼 때 너무 아프고 고통스럽고 상처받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적용을 하고 마칠게요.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처한 상황마다 나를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바로에게 축복이 간 것처럼 나를 통해서 복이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이라는 것은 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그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소원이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 거예요. 내가 그 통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럼 그게 복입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나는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세상으로부터 들어오는 소원, 내 속에서 발생하는 소원들이 어떻게 돼야 돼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예수님의 공로로 내 속에서 들어오는 소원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내 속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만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상태가 된다면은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과 상황은 복을 받게 되지만 내가 어떤 소원함을 가지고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를 만나고 그 상황을 접하면은 나를 통해서 뭐가 나타나요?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저와 여러분이 치러야 될 영적 전쟁이고 고난이고, 그리고 이게 우리의 삶의 이유입니다.
아멘.
이게 다윗의 삶의 이유였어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밖에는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할게요. 내 속에 소원함이 들어올 때, 이 소원을, 세상 소원이 들어올 때 소원을 죽이려고 하지 마세요. 죽일 수가 없어요. 오늘 다윗처럼 기도하십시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속히 나를 도와주십시오. 십자가의 예수님을 내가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십자가 예수님을 붙들게 해주십시오. 십자가 예수님을 붙든다라는 것은 내가 내 소원을 죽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세상을 소원하는 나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는 것을 붙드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죠. 응? 자, 앞에 다윗처럼 세상 소원이 들어왔을 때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이러한 괴로움이 없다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아직 거듭나지 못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거의 버림받은 상태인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소원하지 않고 세상을 소원하는 소원이 들어왔는데 내 속에 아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탄식도 없고 평안함이 사라지는 것도 못 느낀다면은 이건 정말 심각한, 죽은 거예요, 그냥. 근데 그런 아픔이 있다면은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우리가 이 소원에 대해서 죽으려고 하지 말고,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으셨는데 세상을 소원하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어졌구나. 이게 예수님의 공로구나. 이게 예수님의 구원이구나 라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것이 예수님의 공로를 붙드는 것이고 뭐예요? 영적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자꾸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안 되는구나 하면서 내가 내 소원을 죽이려고 막 애를 쓰는 것은 그건 율법주의고 그거는 행위로 구원을 받고자 하는 거예요. 그건 아닌 거예요. 그건 불가능해요. 아파하고 괴롭지만 나는 할 수가 없어요.
아멘.
조금 지극히 작은 세상의 소원함도 버릴 수 없어요. 예를 들면 제가 이번 주에 자전거 타고 가다가 막 벌레 같은 게 눈을 탁 쳐가지고 <laughs> 왼쪽 눈이 이렇게 텅텅 부어버렸어요.
그러면 내가 순간적으로 내 속에 어떤 소원이 들겠어요? 아, 빨리 눈이 정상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나았으면 좋겠다는 소원이 들어오잖아. 그런 데서 이게 이루어집니까? 내가 강렬하게 소원한 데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의 좀 예지만은 이런 소원함이 들어왔을 때 그걸 소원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지극히 작은 것도 안 돼요. 작은 것도 안 되는데 어떻게 큰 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부를 수밖에 없어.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구원해 주십시오. 근데 예수님 이미 도와주셨고 구원해 주셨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내가 그 예수님의 구원을 붙들질 않는 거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세상에서 죽은 나를 붙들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공로를 안 붙드는 거야. 그게 믿음이죠. 응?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놓치는 순간, 예수님과 함께 내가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그리스도의 공로를 내가 놓치는 순간 나는 어떻게 됩니까? 세상의 소원함에 잠식당해. 바로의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애굽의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주변에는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반대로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붙들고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에 대해서 온전히 죽은 자로 세상을 향한 소원이 죽어버리고 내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이름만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면 내 마음속에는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상황마다 어떤 기도만 됩니까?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십니다. 바로의 나, 애굽이 아니, 세상 나라가 아닙니다. 내 왕국이 아니에요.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내 왕국이라고 합니다. 내 뜻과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건 내 왕국인데 내 왕국이 사실 바로 왕국 애굽이에요. 세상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의 뜻만이 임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 상태가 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복의 근원이 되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나를 통해서 아버지의 복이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네.
참 역설적이죠? 이제 예를 들면 장사하시는 분이 좀 더 큰 매장으로 내가 옮겨야 되겠다 하면은 더 좋은 매장, 더 좋은 환경을 소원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재앙이 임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소원을 버리려고 하지 말고 그 소원에 대해서 죽은 나를 발견하려고 하는. 발견이 중요합니다.
네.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나를 발견하십시오. 그리스도의 공로를 붙드십시오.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에 아버지의 이름만이 거룩히 여김 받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나라, 내 왕국, 내 뜻 십자가에 다 못 박아 처리된 것을 내가 믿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 이게 뭐예요? 영적 전쟁이라는 거예요. 이게 영적 전쟁. 응? 우리 이렇게 살아가 봅시다. 예. 아무도 이렇게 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만큼 이렇게 살아서 정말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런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선택받아 거듭났는데 아버지야, 우리가 선민이기 때문에 오히려 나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진노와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었고 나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아픔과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지 생각하게 해주십시오. 주님, 이제라도 우리가 모든 것에 복의 근원이 되시고 복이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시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온전히 참여하여서 세상을 향한 소원이 우리 속에 조금 더 틈타지 아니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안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이름만이 거룩 여김 받을 수 있는 그 그리스도의 공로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누구를 만난다 할지라도 내 소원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만 이루어지기를 사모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